하고 시낭송의 시간을 마지막으로 마련했습니다. 국제하나예술협회 엄경숙 대표님의 시 낭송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허현강 우리 작가님께서 허준 우리 동의보감 선생님의 책을 정말 제가 뒤에서 들어보니까 엄청난 노력을 해서 만드신 것 같아요. 자, 그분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라는 시를 여러분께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작가님이 그러신 분인 것 같아요. 제 시 낭송 속에 이분이 어떤 사람인지 아마 들어있을 겁니다. 네, 마이크 이 정도로 그냥 하겠습니다. 나는 그늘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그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한 그루 나무에 햇빛이 된 사람을 사랑한다. 누군가 그랬습니다. 인연이란 잠자리 날개가 바위에 스쳐 그 바위가 하얀 가루가 될 쯤, 그때쯤 한번 찾아오는 것이 인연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조만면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항상 푸른 잎새로 살아가는 사람을 오늘 만나고 싶다. 언제 봐도 언제 바람으로 스쳐 만나도 마음이 따뜻한 사람. 밤하늘에 별 같은 사람을 오늘 만나고 싶다. 세상의 모든 유혹과 폭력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언제나 제 삶의 갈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의연한 사람을 만나고 싶다. 언제나 마음을 하늘로 열고 사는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오늘 거친 삶의 벌판에서 언제나 청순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슴 같은 사람을 오늘 만나고 싶다. 모든 삶의 굴레 속에서도 비굴하지 않고 언제나 화해와 평화스러운 얼굴로 살아가는 그런 세상의 사람을 오늘 만나고 싶다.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오늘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서 마음이 아름다운 사람의 마음에 들어가서 나도 그런 아름다운 사람으로 살고 싶다. 아침 햇살에 투명한 이슬로 반짝이는 사람. 바라다 보면 바라다 볼수록 온한 미소로 마음이 편안한 사람. 결코 화려하지도 투박하지도 않으면서도 소박한 삶의 모습으로 제 삶의 갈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그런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 하나 고이 간직하고 싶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처럼 아름다운 모습 하나 함께 고이 간직하고 싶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저는 이렇게 장애인들을 위해서 글을 써서 한 편씩 드렸어요. 제가 오늘 저자님께 드릴 선물은 없고요. 제가 쓴 시를 한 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잠깐 나오시죠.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